전 아무것도 모릅니다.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주셔야죠.
야, 봉고는 틀리다, 이게, 고리가.
어떤 게요?
이 고리가.
아니, 넣으면 돼요, 그냥. 넣으면 돼요. 예. 봉고는 고리가 틀리네. 야.
뭔가 더 좋죠?
좀 더, 좀 더, 고리가 더 많이 달려있네, 봉고가.
아, 그리고 제가 들었는데 이게 네 개고 세 개래요.
예. 맞아요. 아, 프레임이요?
프레임이. 예.
됐네요. 추가, 추가된 거야? 망 귀엽다.
이거는, 이거는 내 거랑 좀 틀리다.
네? 아니, 됐어요.
감사합니다. 예, 잘 쓰겠습니다.
네, 이러고,
예.
뭐, 안 할 때는 그냥 돌돌돌 말아가지고, 아니, 더 보여주세요. 저, 저, 돌리는 거. 빨리 돌려주세요. <laughs> 안 쓸 때는.
이게 문제야. 이렇게 하면은 빠져버려.
빠질 건데?
아, 이거는 빠지네. 원래 쓰던 대로 쓰세요.
내 거는,
<laughs> 원래 쓰는 대로 하세요.
내 거는 고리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부러져 있어.
아, 거꾸로 돼 있구나.
원래 쓰던 대로 쓰세요.
그죠? 예, 봉고는 밑으로, 여기는 아, 위로. 아, 그렇습니다. 예, 원래 쓰는 대로 쓰겠습니다. 원상복귀, 원상복귀 시켜주십시오.
원래 쓰던 대로 쓰세요.
자, 전화모 회원들을 위해 한 말씀.
화이팅!
화이팅!
싸우지 마시고, 좋은 정보도 많이 올려주시고, 네. 그냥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우리 대표님, 대표님도 전화모 회원들을 위해서 한 말씀 좀.
저는 다른 말 모르겠고 천천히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. 길게. 끝까지.
가늘고 길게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또 스티커도 주시고 하셔가지고, 예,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돌아가서 잘 준비해서 함께 잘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서로 이야기 나누시면 좋겠습니다.
안전운전 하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